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이쌤이에요. 오늘은 홍길동전 독서토론 수업을 진행할 건데요. 여러분, 활동지를 가지고 함께 수업을 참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홍길동전은 굉장히 다양한 갈등을 지닌 소설이에요. 1학기 때 우리 책 읽고 대화하기 단원에서 조금 다뤘던 적이 있어요. 이 홍길동전이 오랜 기간 동안 진짜 널리 익히고 사랑받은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이 홍길동이라는 인물이 겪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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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한 갈등들이 정말 잘 드러난 소설이거든요. 우리 중학교 1학년 핵심 성취 기준 중에 갈등의 진행과 이 해결 과정에 유의하면서 작품을 감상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때 홍길동전은 빼놓을 수 없는 작품입니다. 우리 오늘 홍길동전을 둘러싼 다양한 갈등을 분석해 볼 건데요. 이걸 분석하기 위해서 뭘 할 거냐면요. 홍길동이 겪는 갈등이나 뭐 사회제도의 모순 이런 것들을 다양한 맥락에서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다양한 맥락 속에서 우리가 이 홍길동전 속에서 나오는 그런 갈등들을 한번 살펴볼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역할 토론을 해볼 건데요. 자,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가볼까요? 먼저 오늘 수업은요. 홍길동전 줄거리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지만 그래도 한번 다시 짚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의 배경 지식 내용, 그리고 책 내용, 그리고 삶과 사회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식으로, 그리고 그 대답을 고민해보는 식으로 이야기를 나눠보고요. 그 다음 마지막, 요게 하이라이트죠. 왕, 백성, 그리고 홍길동, 양반 이 네 명의 입장 중에서 하나의 역할을 선택해서 홍길동에게 병조판서의 벼슬을 주어야 하는지 아닌지에 대한 토론을 해볼 거예요.
온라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함께 열심히 해봅시다. 홍길동전의 줄거리 먼저 볼게요. 홍길동은 홍판서와 시비, 춘섬 사이에서, 그러니까 종의, 집의 종, 춘섬 사이에서 서자로 태어났어요. 홍길동은 총명하고 재주가 뛰어났고요. 그런 홍길동을 홍판서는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대놓고 드러낼 순 없어. 왜? 홍길동의 신분 때문인데요. 이런 신분, 그러니까 봐봐. 조선시대는 여러분, 홍길동전의 배경이 되는 이 조선시대는 적자와 서자의 차별이 있었던 그런 사회였어요. 신분 차별이 엄격해요. 그 와중에 서자인 홍길동은 헤헤 재주가 있어도 입신양명의 꿈을 가지고 있어도 벼슬길에 진출하고 싶어도 진출 못해. 왜? 서자이기 때문에. 이런 꿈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림의 떡이죠. 굉장히 천대를 받으면서 홍길동은 울분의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꿈이 있지만 이런 신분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인물과 사회와의 갈등이 아주 아주 첨예하게 나타나는 거죠. 홍판서는 그런 길동의 처지가 안타깝지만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거죠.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홍길동이 달밤에 체조? 아니, 달밤에 갑자기 칼을 휘두르고 있는 것을 홍판서가 발견합니다. 왜 홍길동은 달밤에 칼을 휘두르고 있었을까요? 공포? 아니, 공포는 아니고요. 홍길동은 너무너무 슬펐거든요. 홍판서가 너는 왜 잠 못 들지 못하고 그러고 있느냐라고 묻자 홍길동은 여기서 명대사를 날립니다. 형을 형이라고 부르지 못하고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는 제 처지가 너무 슬픕니다. 재주가 있지만 벼슬길에 나아가지 못하는 것도 너무너무 슬퍼요 라고 홍길동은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고요. 그치만 홍판서는 그런 홍길동의 안타까운 마음은 있지만 홍길동을 꾸짖습니다. 홍길동은 더욱더 크게 상심하게 되고요. 자신의 능력을 펼치지 못하는 세상이 너무너무 아쉽고 슬픈 마음이 들어요.
그러던 홍길동은 홍판서의 첩 춘섬이 자신을 해치려고 함을 알고요. 집을 나갈 것을 결심합니다. 출가하게 되는데요. 위기를 피해서 집을 나와서 떠돌던 중에 홍길동은 도적의 무리를 만나고요. 홍길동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어 활빈당을 조직합니다. 이 활빈당은요, 선량한 백성들이나 이런 백성들의 그런 재물이나 이런 것들은 탐하지 않고요. 오로지 전국 팔도의 탐관오리의 재물들을 빼앗아서 그들을 응징하고 백성들에게 그들의 재물을 나누어 주지만 조정에서는, 나라에서는 홍길동의 아주 눈에 가시죠. 그런 홍길동을 잡기 위해 애를 씁니다. 그래서 홍길동의 형인 홍인영에게 그를 잡아오라는 명을 내리게 됩니다. 참 잔인하죠. 조정에서는 홍길동을 잡으려고 하는데, 자, 형이 자신을 잡으려고 한다라는 이야기를 듣자 홍길동은 자발적으로 일부러 형의 손에 잡혀갑니다. 아, 이때 동생을 잡아가는 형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렇게 해서 홍인영이 잡아가지고 이제 가는데, 또 조정에서 홍길동을 죽이려고 함정을 잔뜩 파놨던 거죠. 홍길동은 이 사실을 알고 도수를 부려서, 얜 재주가 엄청 뛰어나다고 했잖아. 그렇게 해서 도망칩니다. 홍길동을 회유하기 위해서 조정에서는 그에게 병조판서의 벼슬을 주겠다고 해요. 그리고 이에 만족한 홍길동은 조선을 떠나게 됩니다. 우리는 이따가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더 나눠볼 건데요. 그렇게 조선을 떠나서 가던 중에 홍길동은 율도국을 발견하고요. 그 율도국을 정벌하여 율도국의 왕이 됩니다. 홍길동은 율도국에서 굉장히 백성들을 위하는 선정, 좋은 정치를 베풀다가 신선이 되어서 사라진다라는 게 홍길동전의 줄거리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함께 홍길동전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어 봅시다. 여러분 활동지를 작성하면서 해주세요. 먼저 여러분의 배경 지식과 관련된 질문을 던져볼까 해요. 여러분 최근에 혹시 홍길동처럼 차별받은 그런 경험이 있나요? 홍길동이 서자라고 차별받지 않았으면 이런 홍길동이 겪는 그 격렬한 갈등이 일어나지 않았겠지요. 선생님은 예전에 뭔가 어린 시절에 여러분처럼 그 중학생 시절에 부모님이 동생을 봐주고 나만 혼내는 것 같은, 나만 차별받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을 느꼈던 적이 있어요. 왜 나는 언니라고 매번 양보해야 하는가에 대한 그런 고민들이 있었지요. 여러분도 혹시 그런 경험이 있나요? 그런 경험이 있다면 무엇인지 활동지에 써주세요. 자, 여러분 혹시 최근에 다른 사람들과 갈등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경험했다면 왜 그런 갈등을 겪었나요? 활동지에 작성하면서 자, 이번에는 소설의 내용과 관련된 질문을 던져볼게요. 달밤 아래서 홍판서와 대화할 때 홍길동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홍길동은 호부호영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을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입신양명하고 싶어요. 나의 재주를 뽐내고 싶어요. 라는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런 홍길동을 홍판서는 꾸짖죠. 이게 달밤에 일어난 사건인데요. 홍판서와 홍길동 사이의 갈등이 이 달밤 아래 그들의 대화에서 나타나는데요. 이때 홍길동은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자신을 꾸짖는 홍판서가 야속하기도 하고 자신은 능력을 펼치지 못하는 세상에 대한 아쉬움, 한탄 이런 여러 가지 마음들이 있었겠지요. 여러분은 홍길동이 이때 어떤 마음을 느꼈다고 생각하는지 활동지에 작성해주면 되겠습니다. 홍길동이 여러분 살아왔던 사회는 도대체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짐작할 수 있는 것들이 여러분 있지요. 신분제도가 있었던 사회였다라는 거, 그 다음 일부 다처제가 있었다라는 거. 홍판서의 첩인 춘섬이 홍길동을 막 죽이려고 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왕이 있는 사회였어요.
뭔가 왕권이 강한 사회였다라는 짐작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탐관오리의 횡포가 엄청 심했던 그런 사회였던 것 같아요. 탐관오리가 진짜 판을 쳤던 거죠. 백성의 재물을 탐내어서 빼앗는 행실이 깨끗하지 못한 그런 관리를 탐관오리라고 하는데, 이런 탐관오리의 횡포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심했던 것 같아요. 그런 배경이 있었던 것 같죠. 자, 다음 넘어가라. 처음에는 이 달밤 아래 홍판서랑 대화를 나눌 때, 그러니까 홍길동이 집을 나가기 전에 이때 홍판서가 호보용을 하고 싶은 홍길동을 막 꾸짖잖아요. 그리고 이제 홍길동이 출가하면서 가출하면서 여러 가지 사건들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나중에 이제 막 홍길동이 막 활빈당이 되어가지고 막 탐관오리를 막 혼내주고, 그리고 나서 막 병조판서의 벼슬을 받게 되고 이렇게 이런 상황 속에서 홍판서가 홍길동에게 나중에서야 호부호영을 허락해주는데요. 이때 홍길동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뭐 선생님 생각에는 뭔가 깨끗하게 갈 마음이 완전히 후련하진 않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뭔가 해소되지 않는 그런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요? 그걸 여러분도 활동지에 적어보세요. 그래도 어쨌든 호보용을 허락해준 홍판서에게 고마운 마음도 있었을 것 같아요. 홍길동은 위기 때마다 어떻게 문제를 해결했을까요? 홍길동은 도술과 꾀를 부려가지고 위기에서 벗어났어요. 지략을 발휘했어요. 지략은 지혜로운 전략이라고 여러분 생각하면 되겠어요. 여러분 문장으로 여기에 대한 답을 써야 해요. 이런 지혜로운 지략, 전략을 통해서 홍길동이 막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했다라고 했잖아. 막 도술하고 꾀를 막 부려가지고 막 7개의 홍길동을 막 만들었다니까. 그니까 막 동해 번쩍 서해 번쩍 가능했던 거지. 그런 식으로 위기를 벗어났어요. 나중에 여러분 홍인영, 형 홍인영이 홍길동을 잡으려고 한다라는 소식을 듣고 홍길동이 그냥 형이기도 하고 그래서 일부러 자발적으로 잡혀가는데 그런 홍길동을 잡아가는 홍인영 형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선생님 생각에는 되게 마음이 아팠을 것 같아. 자기 손으로 막 동생을 끌고 가는 길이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 그러면서도 자신에게 잡혀가기를 자원한 홍길동이 한편으로 기특했을 것 같기도 하고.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또 여러분의 생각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더 질문을 확장해 볼게요. 여러분의 생각을 확장해 볼게요. 우리 주변에도 홍길동처럼 부당하게 아이고 못하다 차별받는 그런 사례가 있을까요? 뭔가 여러분의 생각, 어떤 사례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서 적어보세요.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외모로 차별받는 것도 선생님이 목격한 것 같고, 뭔가 신체적인 제약 때문에 차별받는 것도 목격한 것 같아요. 여러분이 본 사례, 여러분이 경험한 사례를 적어주세요. 자, 여러분. 개인이, 홍길동이라는 이 개인이 공권력이나 나라를 대신해서 탐관오리 재물을 빼앗아서 대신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는 일을 했는데요. 이건 과연 옳은 일일까요? 여러분은 의로운 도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정당하다고 생각하나요? 아니면 어떤 것이든 도적질은 정당화될 수 없다고 생각하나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자, 이번에는 3과 4에 대한 질문 세 번째. 이게 여러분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왕, 양반, 백성, 홍길동 이런 다양한 입장에서 살펴보았을 때 지금 이 홍길동전 소설 속에서 홍길동을 회유하기 위해서 홍길동에게 병조판서의 벼슬을 주잖아요. 이게 과연 옳은 것일까요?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여기에 대해서는 더 자, 홍길동에게 병조판서의 벼슬을 주어야 하는지 이런 토론 논제를 가지고 여러분의 생각을 나누어 볼 건데요. 먼저 왕, 양반, 백성, 홍길동 각각의 입장을 먼저 한번 들어봅시다. 왕의 입장을 살펴볼까요? 나는 왕이다. 나는 이 나라의 질서를 지켜야 한다. 신분제도도 질서다. 신분제도가 혼란스러워지면 너도 나도 높은 지위에 오르려 할 텐데 이 혼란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 홍길동이란 자가 자기 신분을 운운하면서 소란을 일으킨다 하니 근심이 크다. 관가의 곡식을 털어서 백성들에게 나누어 준다고 한다. 다른 방법도 있을 텐데 굳이 이런 방식으로 불만을 표현해야 할까? 이 혼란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 자, 이번에는 양반의 입장에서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나는 양반이다. 나는 이 나라의 귀족이고 지도층이다. 우리들은 평생 동안 학문을 갈고 닦으면서 어떻게 하면 나라를 잘 운영할 수 있을지를 고민한다. 과거에 급제하기도 쉽지 않다. 경쟁률이 보통 2000대 1이다. 사람에게는 각자 역할이 있는 법이다. 백성은 농사를 짓고 양반은 학문을 닦고 왕은 공명정대하게 나라를 운영해야 된다. 그런데 세간의 홍길동이란 자가 신분제도가 잘못되었고 양반이 부패했다면서 난리를 피우니까 근심이 크다. 불만이 있으면 이야기를 하면 되지. 불법적으로 관가의 곡식을 도적질해서 백성들에게 나누어주고 있다. 이게 옳은 것일까? 자, 이번에는 백성의 입장을 한번 살펴볼까요? 여러분, 이것은 모두 상상을 통해서 구성한 거고요. 여러분도 각각의 입장에서 다양한 맥락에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이번에는 백성의 입장이라고 상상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나는 백성이다. 아, 다 집어치우고 너무 배가 고프다. 아, 그리고 관리들이 세금을 너무 많이 가져가. 쌀을 생산해도 관리들이 세금으로 너무 많이 떼어가니까 이놈의 탐관오리들 때문에 먹을 것이 너무 모자르다. 이건 관리들이 도적인지 관리인지 도대체 알 수가 없다.
그런데 엊그제 홍길동이란 도적이 관가에 곡식을 털어가지고 우리한테 나눠줬다. 아이고, 속이 시원했다. 나쁜 관리들을 혼내줬으니까 말이다. 그런데 다시 걱정이다. 결국 얘네들이 관리들이 빼앗긴 곡식을 다시 세금으로 걷어들이려고 할 텐데 내년에 세금을 더 올려서 받으면 어떡하지? 이번에는 홍길동의 입장을 살펴봅시다. 나는 홍길동이다. 나는 능력이 있다. 나는 뭐든 잘할 수 있다. 하지만 조선은 나에게 기회를 주지 않는다. 단지 신분이 서자라는 이유로. 왜 능력 있는 사람인 내가 출세하지 못하는가? 그리고 양반들이 지금 잘하고 있는가? 양반들이 높은 신분이랍시고 나라 운영을 못해서 백성들이 힘겨워하고 있다. 그래서 나는 백성들을 도와주고 싶었다. 자, 여러분. 상상하여서 홍길동, 백성, 그리고 양반 왕의 입장에서 구성한 내용들을 선생님이 보여줬는데요. 여러분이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홍길동에게 병조판서의 벼슬을 주어야 할까요? 이렇게 벼슬을 주는 것이 옳을까요? 주어야 할지 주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하는지 여러분의 의견을 들어볼 거예요. 그런데 조금 일반적으로 여러분의 그 의견을 토론을 통해서 들어갔던 것이랑 다른 점은 여러분들이 이 왕, 양반, 백성, 홍길동 중에 하나의 역할을 고르고요. 이 네 개 중에요. 그 중 하나의 입장에서 여러분의 의견을 제시해 보세요. 만약에 여러분이 홍길동의 입장에서 말하기를 원한다 하는 경우에는 병조판서의 벼슬을 준다고 하는데 내가 이것을 수락해야 하는지 하지 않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서술하면 되겠지요. 의견을 들어서 근거를 들어서 타당하고 논리적인 근거를 들어서 여러분의 입장을 이야기해 보세요. 어떻게? 예시를 제일 여러분들이 안 할 것 같은 걸로 선생님 하나 먼저 들어줄게요. 그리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해보는 거예요.
선생님이 예시로 들어줄 거는 양반. 양반의 역할을 선택했고요. 4개 중에서. 입장은 홍길동에게 병조판서의 벼슬을 줘야 한다는 거에 반대입니다. 절대 안 되죠. 나라의 질서는 하늘이 내린 것으로 홍길동이 아무리 재주가 뛰어나다 한들 하늘이 내린 나라 질서를 이미 너무 많이 어지럽혔어요. 홍길동을 병조판서에 앉힌다면 나라의 질서가 무너질 거예요. 그래서 나는 홍길동에게 병조판서의 벼슬을 주는 거에 반대합니다. 자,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홍길동전의 역할 토론 활동지를 작성한 다음에 카톡으로 사진을 전송할 건데요. 활동지를 출석 계약 기간에 제출도 할 거고요. 그 전에 오늘 여러분 이거 활동지 작성해서 바로 카톡으로 사진을 전송해 주세요. 그러면 오늘 수업 끝인데요. 주의할 점, 어떤 부분을 사진으로 찍냐면요. 요 부분이요. 어떤 역할을 여러분들이 골랐는지, 그리고 어떤 입장에서 찬반, 어떤 입장에서 어떤 근거를 들어서 이야기하고 있는지 이 부분 활동지를 찍어서 선생님에게 보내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